이달 말 남아공에서 열리는 G Twenty 재무장관 회의에서 우리나라가 불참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 권한대행에 이어 경제부총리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헌재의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이 하염없이 미뤄지면서 대행의 대행체제가 심각한 국가적 손실을 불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현재, 헌재는 국정 안정을 위해 가장 시급한 국무총리 탄핵 심판은 미뤄놓고 전혀 급하지 않은 마은혁 후보자 임명 절차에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헌재가 왜 이렇게 마은혁 후보자 임명에 목을 매는지 많은 국민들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 연구회 출신 재판관을 한 명 더 늘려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국민적 의원이, 의혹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헌재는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 헌재의 독립성을 공격한다고 반발하지만 독립성은 공정성을 기반으로 스스로 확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면서 독립성을 보장해 달라고만 하는 그 주장은 전혀 설득력이 없을 것입니다. 헌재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 관련 일정을 일단 중지하고 복잡한 쟁점도 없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부터 조속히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우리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헌재를 지켜보고 있으며 모든 것이 역사에 기록된다는 사실을 헌법재판관 모두가 분명하게 명심하기 바랍니다.